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경륜의 중심이십니다. 하나님의 갈망은 오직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선한 기뻐하심이며 유일한 목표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가 없는 교회를 기뻐할 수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다만 예배하고 봉사하는 사람들만을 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를 보기 원하시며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가 얼마나 많은가를 관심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얼마나 소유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되어야 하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며 그리스도를 통한 것이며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영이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마음껏 먹고 마시고 흡하여 그리스도로 채워지고 누리는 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외하는 것입니다.